구부능선을 넘은 윤석열 탄핵 사태. 한덕수 총리에 대한 헌법재판소 이하 헌재 탄핵 판결이 기각으로 나옴에 따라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으로 촉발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태는 구부능선을 넘었다고 볼 수 있다. 마침 더불어민주당이 줄탄핵을 하면서 29명이나 탄핵 소추를 한 것에 대해 헌재에서 선고를 한 9번의 탄핵 심판에서 전부 기각을 받아내 마지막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판결을 남겨두고 있으나 당초 헌재의 구성이 좌익 재판관들이 지배하고 있다는 분석과는 달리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의 완패로 귀결되고 있다. 그래서 문화일보 기사를 보면 이날 나경원, 김기현, 강승규, 박대출, 박덕흠 등 국민의힘 친윤계 의원들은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기각 선고 직후 헌재 앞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나경원 의원은 오늘의 헌재 재판으로 남은 재판은 대통령이라며 조속히 대통령 헌법재판 선고기일을 지정해야 한다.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판단한다면 대통령 직무복귀도 조심스럽게 예측한다고 밝혔다. 김기현 의원도 대통령 탄핵 심판을 조속히 마무리해 직무에 복귀할 수 있도록 헌재가 더 헌법적 책무를 다해줄 것을 바란다라고 말했다. 이번 헌재에서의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판결이 각하 2인, 기각 5인, 인용 1인으로 재판관 8인의 색채가 그대로 드러나면서 탄핵이 기각되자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은 그야말로 멘붕 상태에 직면하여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못하고 거친 말을 쏟아내고 있다. 이재명은 서울 광화문에서 열린 현장 최고위원회의에서 결정을 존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명백하게 고의로 헌법기관 구성이라고 하는 헌법상의 의무를 어긴 이 행위에 대해 탄핵할 정도엔 이르지 않았다고 하는 판결을 국민께서 납득할지 모르겠다고 밝혔다. 그리고 이재명은 심리적 내전을 넘어 물리적 내전이 예고되는 상황이라고 공공연하게 물리적 충돌, 즉 폭동을 조장하는 발언을 하였다. 이재명의 발언을 곧이곧대로 들으면 그동안 좌익 여론조사 업체들이 탄핵 찬성 비율이 60% 넘는다고 했으니 그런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겠느냐, 그런 국민들이 분노하여 거리로 뛰쳐나와 폭동을 일으킬 수 있다는 듯이 들릴 수 있지만 이것은 명백하게 여론오도용 협박성 발언이다. 여기서 이재명이 언급한 국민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국민이 아니라 벌써 오래전 김대중이 걸핏하면 써먹던 국민과 같은 의미의 국민, 즉 일반 국민이 아니라 그를 추종하는 좌익적 인간들을 일컫는 용어인 것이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재명을 추종하는 소위 개딸들일 것이며 조금 더 범위를 넓히면 현 대한민국을 혼동으로 몰아넣고 있는 좌익 무리들인 것이다.
나아가 이재명의 발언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집단을 보면 그가 언급한 국민이 구체적으로 어떤 집단인지를 알 수 있다. 아주 흥미로운 점이 이재명의 물리적 내전 발언과 상응한 조직이 전국 농민의 총연맹 전농으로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상경 집회를 예고하였고 이번에는 경찰이 이들의 트랙터 행진을 제한하기로 했다. 전봉준 투쟁단은 오는 25일 트랙터 20대와 1톤 트럭 50대를 동원해 오후 3시부터 2시간 동안 서울 남태령에서 광화문까지 행진하는 상경 집회를 벌이겠다고 경찰에 신고했다. 좌익들은 정상적인 방법으로 그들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 대형 사건 사고를 파고들고 그런 일이 없으면 일단 분쟁거리를 만들고 이를 근거로 온갖 유언비어를 퍼뜨리며 민심을 흉흉하게 만들어 사회 혼란을 극대화하면서 이것을 정부의 무능으로 모는 정치 구호를 외치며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 자신들이 그 공간의 지배자가 되어 국민들의 이목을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다. 오세훈 서울시장 전농 트랙터 상경 집회 용납 못해. 오세훈 서울시장은 전국 농민의 총연맹 전농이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는 트랙터 상경 집회를 예고하자 용납할 수 없다고 했다고 24일 서울시 관계자가 전했다. 오 시장은 이날 간부회의에서 경찰 등과 협조해 트랙터 집회에 대응할 것을 지시했다. 그래도 이번에는 오세훈이 이렇게 강경하게 좌익들 반란행위에 대처하는 것은 탄핵 사태 이후 탄핵이 잘못되었다며 탄핵에 찬성하고 친좌익적 행동을 하면서 조기 대선을 준비하던 그가 3.1절 광화문 집회를 전후하여 애국 세력들의 빛나는 투혼의 헌재 재판관들이 호응하면서 9연속 탄핵 기각을 이루어내는 기적을 연출하자 더 이상 기회주의적 행동을 보여주기 어렵게 된 정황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기도 할 것이다. 서울중앙지법과 헌재의 승리를 발판삼아 앞으로, 앞으로 자유애국 세력은 좌익들의 대대적인 공세에 고전을 면치 못하다가 3월 7일 서울중앙지법 지귀연 판사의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으로 전황을 크게 반전시키고 3월 8일 심우정 검찰총장의 윤석열 대통령 석방 결정에 이어 3월 24일 헌재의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판결에서 7대1 탄핵 기각이라는 승리를 거둠으로써 법원과 헌재에서 벌어지는 전투에서 연전연승을 거두면서 좌익들을 코너로 몰아붙이고 있다. 오늘 3월 25일 이재명의 물리적 내전 선동에 따라 전농이라는 좌익단체가 트랙터를 몰고 남태령 고개를 넘어 서울 헌재 앞으로 진행하려던 것이 남태령 고개에서 일단 저지되는 부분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내일 3월 26일은 이재명에 대한 선거법 2심 선고가 예고되어 있는데 내일도 최소한 이재명에 대해 1심 선고형 이상이 유지되어 중범죄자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사실상 끝나는 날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